이번에 살펴볼 method는 iterator와 listIterator입니다. Iterator와 listIterator를 살펴보기 위해서 일삼오칠구 데이터를 미리 저장을 해두고요. 미리 삽입을 해두고 iterator와 listIterator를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ArrayList에서 살펴보았기 때문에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Iterator는 컬렉션 안에 있는 instance들을 순회할 수 있는 것이죠. 네. 이 iterator method를 부르면은 그 순회할 수 있는 것, iterator를 받아올 수가 있게 되고요. 받아올 수가 있게 되고 iterator의 hasNext와 iterator의 next를 반복해서 호출함으로써 iterate, 어, LinkedList 안에 있는 모든 요소를 순서대로 네, 확인하고 조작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 iterator를 어, 구현을 해야 for each loop, for each문, 네, for each문을 사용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그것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LinkedList에 for each loop 패턴을 쓰면은 각각의 요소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일삼오칠구, 일삼오칠구. 이 iterator가 어떻게 구현된지 한번 살펴보죠. LinkedList 안에 가보면은 실제로는 이 안에는 iterator가 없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 iterator는 어디 있느냐? LinkedList 안에 있는 LinkedList가 상속한 abstract sequential list 안에 그 힌트가 담겨 있습니다. 이 안에 보면은 abstract sequential list를 상속해가지고 LinkedList가 만들어지는데 이 안에 iterator가 있죠. Iterator는 listIterator를 통해서 만들어집니다. Iterator는 listIterator를 통해서 만들어져요.
네, 그래서 비어있는 listIterator를 호출했을 때는요. 호출했을 때는 listIterator의 영 번 인덱스를 호출하게 되는 것입니다. 네, 이런 방식으로 구현이 되어 있는데요. 네, 해당하는 listIterator 한번 확인하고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inked list에서 listIterator 부르면요. 빈 생성자가 하나 있고 그리고 인덱스를, 인덱스를 우리가 지정할 수가 있는데요. 이번에는 인덱스를 한번 지정을 해볼까요? 일삼오칠구니까 음, 세 번째 요소, 네, 두 번째 인덱스에서 시작을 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listIterator를 받아옵니다. listIterator는 iterator에서 제공하는 method 뿐만이 아니라 뒤로도 갈 수 있고 앞으로도 갈 수 있고 네, 인덱스를 지정해서 움직일 수 있죠. 네, listIterator를 지금 세 번째 요소 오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앞쪽으로 한번 예, 오도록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이 만약에 저희가 이 요소를 이로 해놨다, 세 번째 요소부터 순회를 한다 라고 하면은 실제로는 has previous, previous 패턴으로는 삼, 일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즉 오, 삼, 일을 뒤에서부터 앞으로 순회하려고 하면은 이게 네 번째 요소부터 시작을 해야 돼요. 네. 그러한 것을 염두에 두고 수행을 해보면요. 네, 오, 삼, 일이 출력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listIterator에 네, 인덱스를 지정하는 것에 대해서 한번 고민을 해봅시다. listIterator 구현 자체를 보면은 구현 자체를 보면은 linked list의 listIterator 구현을 보면요.
네, 이런 구현을 사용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맨 처음에 인덱스를 위치한 listIterator를 만들기 위해서 인덱스에 해당하는 노드를 찾아서 유지하는 장면이 보이죠. 즉, 약간은 비용이 더 든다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ArrayList의 listIterator에 비해서 네, 비용이 더 소모될 것입니다.